유심 없이 통화가 되는 시큐릿 메신저 앱의 특징과 사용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. 보안에 중점을 둔 시큐릿의 특별한 통화 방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시큐릿 메신저 앱은 회원 가입과 본인 인증이 필요 없으며 통화 기록도 남기지 않아 완벽한 보안을 제공합니다. 우선 통화를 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방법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상대방과 미리 연락할 시간과 비밀번호를 공유합니다. 해당 시간이 되면 채널 이름에 동일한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하면 두 사용자 간의 안전한 통화가 가능해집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서로의 고유값을 친구에게 문자메시지, 카카오톡 등으로 공유하여 친구로 서로 추가하는 것입니다. 친구 추가가 완료되면 이후에는 언제라도 편리하게 서로 통화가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법은 상대방의 큐알코드를 스캔하여 통화를 하는 것입니다. 휴대폰으로 상대방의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즉시 연결이 가능합니다. 이 기능을 활용하면 주차된 차량의 이동을 요청하거나 치매 노인 미아 방지 등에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시큐릿 메신저는 다양한 통화 방식을 제공하여 사용자에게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보안과 편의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보안 메신저 시큐릿. 지금 바로 사용해 보세요.